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승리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디모데후서 제3장 1절에서 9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말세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이 진단하는 이 시대는 말세입니다. 이 말세는 종말의 때가 가까이 온 세대입니다. 종말이라고 하는 말도 있잖아요. 종말은 끝이라는 말이에요. 지금 그 종말을 향하여 가고 있는 지금 어느 시점에 있는데 그 종말이 무르익은 거죠. 가까웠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 말세에 여러 가지 그 징조, 일어나는 징조들이 그 종말이 가까웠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태복음 24장에서 말세에 일어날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기근과 전쟁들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의 마음, 사랑도 식어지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뭐 이단과 사이비, 뭐 이런, 그 다음에 믿는 자들의 핍박과 박해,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면 이때가 종말이 가까워 왔다는 사실을 너희들이 알길 바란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주셨어요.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말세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예수님이 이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면 이 세상은 역사가 끝이 나는 거죠. 그걸 종말이라고 얘기해요. 전문적인 용어로 에스카토스라고 얘기하죠. 이것은 신학에도, 조직신학에도 학문으로 이렇게 연구될 만큼 eschatology라고 하잖아요. 종말론 연구할 정도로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비중이 있는 그런 신앙이요, 고백이요, 또한 신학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말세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악해진 거죠. 뭐 안 믿는 사람들도 말세 말세 하니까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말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다. 여러분 하나하나 열거를 할 때, 아, 이 시대를 말하고 있네. 오늘 이 시대가 말세구나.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인지할 수 있으면 참 좋겠고, 이런 관점의 세상을 바라보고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믿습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라고 이렇게 규정합니다. 말세는 고통하는 때다. 특별히 믿는 자들이 고통이 시작되고 또 박해가 시작되고 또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여러 가지 불이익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진리를 따라 사는 삶에 핍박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얘기하죠. 예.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핍박이 있을 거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고 계시듯이, 그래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여러 가지 불이익과 박해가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아, 말세는 이런 고통하는 때구나, 신음하는 때구나, 이렇게 인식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하고, 우리의 신앙과 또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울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어요. 2절에 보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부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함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랬거든요. 어떻습니까? 사람들의 마음, 그 민심이, 인심이, 양심이 이렇게 변질되고 부패한 것입니다. 어두워진 것입니다. 특징적으로 말세의 특징입니다. 사람들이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얼마나 악해졌는지요. 옛날에는요, 어디서 사람 하나가 죽으면요, 세상이 놀랬어요. 누가 사람 하나를 해쳤다네 소식을 들으면요, 세상이 들썩하고 놀랬다고요. 근데 지금은 별로 감각이 없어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지금 굉장히 굉장히 중심이 무너져 있습니다. 해괴한 법들이 제정이 되고요. 이러한 법들을 사람들이 좋아하니까요. 인권이라고 하는 그 구실로 정말 반기독교적이고 반성경적인 그런 법들이 제정이 되면서 이 세상은 그야말로 심각하게 영적으로 무너지고 있는 것을 지금 저와 여러분들 보게 되죠.
계속해서 그런 얘기를 해요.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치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받으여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그래서 영적으로 어두워지니까요, 진리를 발견하기 어렵죠. 자기 자신이 지금 어떤 방향으로 어떤 목적지로 가고 있는가에 대한 실존을 하나님 관점으로 바라보고 뭔가 잘못 가고 있다는 것을 각성하고 돌이킬 수 있을 때 이 사람에게는 희망이 있는 건데요. 그런 어떤 기능이 지금 둔감해지고 어두워져 버리고 만 거예요. 감각이 무뎌져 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자극에도 끔찍하지 않는 거예요. 네. 오늘 이 땅의 교회와 믿는 자들이 정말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것은요, 기독교 신앙을 세속적인 목적을 이루는 수단으로 변질시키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걸 막아서야 됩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 나라 때문에 오신 거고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도 역시 하나님 나라 때문에 온 겁니다. 하나님이 완전히 다스리시는 나라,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나라, 하나님이 왕 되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신 하나님의 주권이 온전하게 세워진 나라. 죽어서 천당만이 아니라 그 같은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잘 먹고 살자는 거 아닙니다. 그것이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자기 부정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고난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그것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사람이죠. 과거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기까지 약 200년 동안이나 어마어마한 핍박이 있었잖아요. 그 핍박에도 기독교인들은 굴하지 않고 오히려 복음을 위하여, 믿음을 위하여 죽는 것을 영광스럽게 여겼습니다. 결국 콘스탄틴 대제가 주전 주 313년에 모든 종교의 자유를 선포하잖아요. 네.
그리고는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는데요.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될 당시에 기독교 인구가 약 80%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황제도 기독교인들을 무시하고는 절대로 온전하게 정치가 어려워질 정도로 그렇게 기독교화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국가로, 국교를 기독교로 공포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기독교 세력이 막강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정신 차리고 잘 믿어서 오늘 이 땅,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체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있는 자리에서 밀알이 되고 빛과 소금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기 거짓 교사들 얀네와 얌브레 그랬습니다. 모세를 대적한 자, 이게 당시의 거짓 교사들이거든요. 네, 부패한 자의 믿음에 관하여 버림받은 자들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랬어요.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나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순수하게 진리 안에서, 복음 안에서 교회의 본분과 교인들의 본분, 성도의 본분을 잘 감당하면서 정말 이 말세에 순수하게 믿음을 지켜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 교회나 믿는 사람들에 대한 위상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세속화가 급속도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꽁 잡는 게 매가 아닙니다. 이름만 가지고 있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 생명을 버리셔서 우리를 대속하신 그 은혜, 그 사랑에 진심으로 응답할 수 있어야 될 것이며, 주님의 뒤를 자취를 따라가는 신실한 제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세에 고통하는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경건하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체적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써 주옵소서, 교회를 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